안녕하세요. 밖이 좀 시끄럽죠? 죄송합니다. 키슬러시입니다. 오늘은 수제 액체괴물 또 만들어 볼 건데, 오늘은 진짜 탱글탱글하고 윤기 진짜 흐르고, 근데 이게 단점이 물풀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소다가 조금 덜 필요한 좋은 액계? 착한 액계. 준비물 설명. 아무스 물풀. 근데 존풀이 조금 더 잘 된다고 들었는데, 저는 아이클레이 말고 컬러 클레이, 저주것, 섞을통, 뜨거운 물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아식소다도 필요해요. 먼저 뜨거운 물에다가 아이클레이를 조금 4분의 3 정도 녹여만 주세요. 알갱이가 있는 게 저는 되게 촉감이 좋아서 저는 그렇게 많이 녹이지는 않아요. 초점 좀 맞추겠습니다. 됐다. 잠시만요. 글자. 잠시만요. 글자를 보여주면 초점이 맞춰진다고 인터넷에 떠돌던데 아니네요. 자, 이렇게 벌써 1분이 지났어요. 이렇게 하고 조금 화면이 흐리죠? 레몬? 요거는 될라나? 요거 이렇게. 제가 초점 좀 맞출게요. 글자를 보여주면 초점이 맞춰진다고 했는데 이봐요. 여기 물풀이시라고요. 이게 딸려오는 게 없어야 해요. 딸려오는 게 없어야 합니다. 그리고 물풀을 넣어줄 건데 물풀은 4분의 1 정도만 넣어주세요. 항상 거의 대부분 4분의 1 정도만 넣지만 4분의 2 넣는 액체괴물도 있더라고. 액체괴물 완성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. 출처는 예전에 제가 한번 올렸던 적이 있는데 그거를 컬러 클레이로 하고 그래서 출처 제 거고요. 절대로 제 거 아닌 게. 제가 1바, 2바, 막바일 수도 꼴바일 수도 있는데 님 1바인데요? 라는 거 올려주시지 마세요. 저는 아기사스님 액체괴물 만드는 거 많이 보고요. 꽃사야님 것도 많이 봐요. 이렇게 딸려오는 게, 잠시만요.
왜 딸려오는 게 사라졌지? 물풀은 그럼 진짜 조금 더 넣을게요. 근데 물풀이 내 다리 위로 지나갔어. 이제 그만 넣고 싶단 말이야. 심이 찼어. 물풀 그 뚜껑을 안 닫고 그냥 닫아버렸다. 물풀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저는 이게 딸려오는 게 없어서 이제 됐다. 딸려오는 게 있으면 이거 진짜 초간단, 완전 초간단, 대박 초간단이에요. 소다를 넣어줄 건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꼬집으면 이게 소다 양이 나오거든요. 한 3학년 손으로 꼬집어서 계속 계속 이렇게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세요. 이렇게 계속 젓다가 소다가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씩 더 넣어주세요. 잠시만요. 제가 소다를 조금 더 넣고 섞었습니다. 근데 아직 그렇게 뭐 액체괴물처럼 뭉치지는 않고요. 이게 그냥 뭐 물 같다? 계속 저어주세요. 잠시만요. 초점이 너무 큰 것 같아서. 잘 딸려오는데. 네, 그러면 액체 괴물을 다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액체 괴물 만들었고요. 이게 아까 거랑 똑같아요. 별 다를 거 없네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키슬래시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고 재밌게 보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실착, 좋아요 버튼, 댓글도 뭐 한 번씩 남겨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